자, 몇 페이지 몇 번이지?
어, 잠시만요.
삼 페이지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이거든요. 몇 번이냐고?
아, 이십이 번이요.
이십이 번. 어우. 페이지 삼, 이십이 번. 나 하나, 니 하나, 나 하나, 니 하나. 알았지?
어,
틀려도 괜찮아.
<laughs>
몇 대 쳐맞으면 돼.
어.
<laughs> 자, 봅시다. Hydroelectric power. 음, 수력 발전은 clean, 깨끗하고 renewable, 재생 가능한 power source, 파워 원천이다. However, 시작.
어, however, there are a few things about them that are important to know.
음, 음,
어, 그러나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다.
음,
그 댐들에 관하여.
음. There are 있다. A few things가 주어지. 몇 가지 것이 있다. 알았지? About them 괄호로 묶어. 댐에 관한 몇 가지 것이 있다. That 동그라미 치자. That이 관계 대명사냐 접속사냐? That의 명사가 that의 선행명사가 things다, 그지?
관, 네,
관계 대명사. 그래서 are 별표 세 개 쳐. 선행명사가 things니까 are라고. 중요해. 알, 알기에 중요한 몇 가지 것이 있다. 오케이?
음,
To build a hydroelectric dam. To가 있, 있지만은 build가 동사지, 그지?
네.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그래서 어, 수력댐을 건설하기 위해서, 수력 발전댐을 건설하기 위해서 a large area, 거대한 지역이 be flooded, 잠겨야 돼. Behind 앞에서 끊어. 댐 뒤에 잠겨야 돼. Whole community sometimes have to be moved. 시작.
어,
모든 음흠.
모든 사회들은 가끔씩 다른 곳으로 옮기기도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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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moved, 이동되어져야 된다. 알았지? 모든 커뮤니티, 지역 사회가 때때로 다른 장소로 be moved, 수동태다. 옮겨져야 됩니다. Entire forest, 모든 숲이 can be drowned, 물에 잠길 수 있다. 됐죠? The water의 주어 표시하여라. 동사가 released냐 can이냐?
Can 아니야?
Can, 오케이. Can 앞에서 끊자. 그러면 released는 과거분사로서 앞에 있는 water 수식했겠지, 그지? 해석하자.
그 물은
어떤 물?
그 댐에서 방출되는 물은
그렇지. 댐에서부터 방출된 물은
colder이 무슨 뜻이야?
cold가 차가운이지. ER 붙이면 더 차가운, 비교급된.
아, 그 평소보다 더 차가운.
그래, 평소에 usual 다음에 water 써. 평소에 물보다 더 차가울 수 있어. 그리고
그리고 이것은 생태계에 영향을 미친다.
음, it 앞에서 끊어. 어디에 있는 생태계야?
강 하류에?
그렇지. 자, 강 하류에 있는, 오케이. 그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It can also wash away riverbank. It은 그 물은, 그렇지, 그지? 또한 wash away, 씻어내어 버려. Riverbank, 강둑을, 강뱅크, 은행이 아니라서 <laughs> 강둑을 씻어볼 수 있고. And 세모 쳐? Destroy의 이 번 써. 파괴하다. 일 번이면 야.
에, 무엇이요?
그래, wash away. 강둑을 씻어버리고 life 생명체를 파괴할 수 있어. On 앞에서 끊어. 강 bottom 밑바닥에 있는 life 생명체를 파괴할 수 있어. The worst effect of dam. 끊어. Has가 동사. 시작.
아, 그 worst가 무슨 뜻이야?
아, 좀 써라. <laughs> 주여, 주여.
죄송합니다.
Bad가 뜻이 뭐니?
나쁜?
나쁜. 비교급 worse. 최상급 worst. 가장 나쁜.
아,
Good이나 well이 좋은이지. 더 좋은 better. 가장 좋은 best. 됐지요?
네.
ありがとう。こんばんは。닌텐도 すみません. 자,
그 가장 나쁜 영, 댐의 가장 나쁜 영향은
음, 음,
어, 관찰되어 왔다.
저 왔다. 어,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피피. 어디에서?
연어에서
연어에서 발견되어져 왔어. 관찰되어져 왔어. 어떤 연어냐? That이야.
그 상류로 올라
음, 상류로 여행해야 되는. To 앞에서 끊어. To lay their egg 뭐야?
그 그들의 아기를 낳기 위해.
잘했어. Lay가 낳다지. To가 있으면 lay 동사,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알을 낳기 위해. 없이 상류로 이동해야 되는 연어의, 오케이. 연어에게 관찰되어졌어.
자, 만약에 blocked by dam 끊어. 댐에 의하여 블락되어지면, 오케이? 막혀지면 salmon의 lifestyle, salmon의 라이프스타일은 can be completed, 완성될 수가 없어. 연어는 어때요? 민물에서 나와가지고 바다까지 가가지고 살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알 놓고 죽어불지.
어,
닌텐도 no? 근데 갔다가 댐 때문에 못 올라와서 막힌 거야. 알 못 낳아.
어,
뒤집으러 알았지? 답이 몇 번이야? 일, 이, 삼 번 중에 있어.
에,
형광펜 쳐봐. 첫째 줄에 however부터 둘째 줄에 to know까지. 그 다음에 둘, 넷, 여섯째 줄 it can부터 그 밑 끝에 the worst effect of dam까지만. 닌텐도 no こんばんは.
음, necessity가 무슨 뜻이에요?
Needs 필요성.
에, 삼 번?
지금 수력발전 댐을 해가지고 연어가 죽어불고 강둑이 무너지고 수력, 그다음에 마을이 잠기고. 좋은 점이야?
이 번.
이 번이지. Dark side, 어두운 면.
응.
오케이? <clears throat> 수력 발전 댐의. ありがとう. こんばんは. <clears throat> 이십삼 번 하겠습니다. Give 사형식. Children 간접 목적어. 옵션의 직접 목적어 써. 아이들에게 옵션을 주어라. 선택권을 주라고. 그리고 허락해라. Them 동그라미 쳐. 그들을이냐 그들이냐.
그들을?
뒤에 to 부정사가 있잖아.
그들의. <laughs>
그들이. 자, make decision이 결정을 내리다야. 결정을 내리는 것은 그들을 해, 그들이 해. 그들이 결정 내리지.
네.
그러니까 them이 그들이가 되는 거야. 알았어.
남,
자, 허락하나, 허락해라. 그들이 그들 own decision, 자신의 결정을 make, 내리도록 허락해라. 밑줄 즉 on how much they would like to eat. 그들이 how much 얼마나 많이 would like to 밑줄 자 want to 다이.
남,
그들이 얼마나 많이 먹고 싶은지 how much의 일 번, whether의 이 번. 그들이 want to eat or not, 먹고 싶은지 말든지. 오케이? And 세모쳐. What they would like to have, 그들이 무엇을 먹고 싶은지에 관해. 됐어요.
남.
조단간 すみません 닌텐도. <laughs> For example부터 시작.
어, for example, include them in the decision-making process of what you are thinking of making for dinner.
여기까지만.
어, 예를 들어
음흠.
그것들을 포함한다.
포함시켜라.
포함시켜라.
자, 동사 원형이 문장의 제일 앞에서 명령문. Them은 아이들을 포함시켜라. In 앞에서 끊어. 어디에?
그 의사결정 과정에.
오케이. 의사결정 과정에 아이들을 포함시켜라. 뭐에 관한 의사결정 과정이야?
너가 저녁 식사로 뭘 만들고 싶은지 생각.
잘했어. What이 의문사. 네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오케이? Of making 만들. For dinner 저녁 식사로 네가 뭘 만들 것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 의사결정 과정에서 그들을 포함시켜라. 즉, 리사야. Would you like to have pasta or meatball? 너 파스타를 have 먹고 싶냐? 미트볼을 먹고 싶냐? 아니면 치킨을 먹고 싶냐? 구운 potato를 먹고 싶냐? ありがとう. When discussing how much they should eat din- uh, during dinner, serve them a reasonable amount. 시작.
어, 그들이 저녁 식사로 뭘 먹을지, 얼마나 많이 먹을지 결정했을 때
얼마나 많이 먹을지. 음? Serve는 내줘라. 음식을 대접해라 이 말이야. 그들에게 응.
적당한 양의 음식을 그들에게 내줘.
내줘라. 잘했어. 좀 하는데 자식. 오, very good. 서영이. 가보자. 잘하고 있어. When discussing how much 자, they should eat. 가보자잉. When이 있으니까 여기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을 거야. 알았어, 분명히. 자, 그 다음에 ing 왔으니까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How much 이하가 목적어야. How much 이하를 토론할 때 이 말이야.
음.
잘했지, 그지? ing지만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How much 이하 they가 주어야. 자, 그럼 표시해봐. How much 이하의 목적절.
밖에?
음. 나 안 보여, 눈이. 나 눈 삐꾸 병신 찐따야. 안녕. すみません. 그 뒤에 거 받- 받았냐? 어, 어, 그래, 그래. 진짜. 미스터 황은?
민성황 아직 집에 있어요.
어, 빨리 오라 그래.
네.
외롭잖아. すみません 공부하고. 음.
아노 아노 겐지스 겐지스 멋있다.
쌤, 그럼 오늘 대지중해는 아예 안 해요?
어, 늦게 온다 그랬어. 몰라 얼마나 늦을지. 학교 행사가 있다 그러더라고.
좋겠다.
닌텐도 너. 자, 그래서 봐. 토론할 때 얼마나 많이 they 그들이 eat 먹을지. During dinner 저녁 식사 동안에 그들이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토론할 때 serve 내줘라. 자, serve가 사형식이야. them은 간접 목적어. 그들에게 a reasonable amount 직접 목적어. 적절한 양을 내줘라. 됐어요. If they claim 다음에 that 쓰세요. 그들이 주장한다면. claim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왔지, 그지? 주어 동사 왔으니까 선행명사 없으니까 that 접속사. 그들이 hungry 배고프다고 주장한다면 after 앞에 끊어. 뭐 후에? 그들이 are through 밑줄 자 식사를 끝내다 이 말이야. 식사를 끝낸 후에도 배고프다고 주장하면 ask 동사 원형이 문장의 제일 앞에서 명령문 요청해라. 그들에게 기다리라고. five to ten minutes 오에서 십 분. five 앞에서 끊고 five 앞에 from이 생략돼서 from A to B에서 선생님 방 from A to B에서 from을 생략한 거야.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아노 아노 겐지스 겐지스 너무 멋있다. 누가 내가. 자, すみません. 뭐지?
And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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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 and부터 네가 해 이제 시작. 그리고 만약 그들이
아, 기, 그 배고픔을 계속해서 느낀다면
음,
그러면 그들은 두 번째 요리를 먹을 수 있다.
그렇지. 잘했어. If 만약에 그들이 continue to feel hunger 계속 배고픔을 느낀다면 그들은 have 먹을 수 있다. A second plate of food 두 번째 음식 접시를 먹을 수 있다. 어, 왔구나. 거기 앉아. 어, すみません. 자, 아야 삼 페이지 이십삼 번. ありがとう. 일찍 왔네요. 많이 늦을 줄 알았더니만은. 너를 위해.